작년에도 제가 한번 싹 다 말아먹었던 우리 본주 형님 계정이거든요. 뭐를 말아먹었었냐면은 변신해서 혹시 느낌 오시는 분 있나요? 뭐를 말아먹었는지? 작년에 제가 진짜 거하게 말아먹었거든요. 무엇을? 도대체? 어떻게? 네, 이분 각성 말아먹은 분입니다. 작년에 정말 너무나 죄송스럽게도 작년 7월이죠. 진짜 오래됐네요. 거의 1년 됐는데 작년 7월에 이 드슬 각성을 저한테 무려 8트를 맡겨주셨어요. 8트. 8번을 맡겨주셨는데 그거를 다 말아먹었거든요, 이 형님 거를. 그러고서 이제 너무 죄송하다고 그냥 리스를 했었던 그 계정인데 1년 만에 다시 맡겨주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몇 트를 준비했냐? 10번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10번. 1년 동안 본주 형님이 각성을 안하고 저한테 맡기기 위해서 맡겨주신 거예요. 예, 그리고 본주 형님은 지금 심지어 생방을 안 보고 있고 결과만 그냥 알려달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냥 본주 형님 지금 이제 닉네임이 검은 돈이기 때문에, 예, 무슨 뜻인가요? 검은 돈. 흑돼지죠. 흑돼지. 예, 돼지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가 어디 갔죠? 돼지 여기 아닌가요? 돼지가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켄트 마을인가요? 아, 뒷돈 아니에요. 뒷돈 아니라 흑돼지, 흑돼지. 아, 제주도군요. 제주도니까 얼음호수로 가야겠네요. 그 섬 같은 곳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얼음호수로 가서 여기에서 한번 드슬 각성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본주 형님 뭐라 하셨냐면은 여기 <laughs> 와씨 미쳤다 이거. 와, 야, 씨, 희귀. 형들 희귀 111장. 와, 이거 야, 진짜 대박이다. 본주 형님이 이제 그 고급을 좀 먼저 제물로 바친 다음에 해달라고 해주셨거든요. 와, 미쳐버리겠네. 갑니다. 제물부터 바로 갈게요. 아니, 이걸 어떻게 1년 동안 참을 수가 있지? 이거 막 이런 거지 같은 거 썩을 거 진짜. 1년 동안 각성을 안 하고 참아주신 우리 본주 형님 거 돌려보고 있고요. 마지막 제물 받쳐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각성 쉬프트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그냥 이번에는요 한 번에 떴으면 좋겠네요. 물론 이제 제가 그 각성을 이제 한 막 40번 연속으로 말아쳐먹은 전적이 있는 뭐 그런 놈이긴 하지만 우리 본주 형님만큼은 제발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작년에 8번 말아먹은 계정입니다. 22년도에 8번, 올해는 10번 도전인데 23년 첫 번째 도전 바로 갑니다. 한 방에 붙자, 한 방에. 하, 무릎 좀 꿇자. 아, 진짜. 아니, 이게 전설각성이 졸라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로. 바로 갈게요. 3, 2, 1. 과연? 아, 진짜 썩을 놈들, 씨. 일단 첫 트는 실패입니다. 아, 진짜 어려워요, 이게. 와, 이게 진짜 각성이 졸라 힘들어. 본주 형이 뭐라 하셨냐면은 2년 동안 합성을 한 번도 못했대요, 이 망할 각성 때문에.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아로하 형도 드슬 각성 한 23번까지 하다 포기하셨다고요. 이게 은근히 이게 각성에서 꺾이는 분들이 많다니까. 핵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이게 전설 각성을 하다가 마탱이가 가가지고 접고 막 그래요. 진짜로. 저도 젠 각성을 물론 뭐 젠만 40번을 한 건 아니지만은 40번 연타로만 실패하고 이랬었거든. 이번에 붙자, 진짜. 제발. 아, 자, 두 번째입니다. 자, 갑니다. 3, 2, 1, 제발! 아, 진짜 씨. 개인적으로 요 각성 컨텐츠는요, 아우, 이건 좀 너무해요, 진짜. 아니, 이게 확률이요, 형들. 아시다시피 졸라 거지 같거든요, 이게. 아니, 12.44%가 뭡니까? 아무리 전설이라 그래도 이거 확률 졸라 병신같이 만들어놨어요. 아니, 한 25%는 해줘야지 좀 할만하지. 이게 뭐 이딴 식으로 확률을 만들어놔. 아니, 맞잖아, 솔직히. 좀 이거 좀 남겨먹은 다음에 전설 도전도 좀 해줘야 되는데. 아직 괜찮습니다. 자, 뜰 수 있어요. 긍정적인 생각을 합시다. 그죠? 세 번 안에만 뜨면은 전설 도전 할 수 있어. 가자. 뜰 수 있다. 자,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세 번째고요. 제발! 아, 진짜 개씨. 자, 네 번째입니다, 이제. 아, 근데 진짜 나는 이거 맨날 생각하는 거지만 진짜로 천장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거는. 아니, 하다 못해가지고 이 성공 확률이라도 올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
뉴시엘님 추천 감사요.
아, CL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공감 안 하는 사람 있나? 이거 해본 사람 중에 공감 안 하는 사람 있나요? 와, 진짜 올려줬으면 좋겠다. 본주 형님의 통합 12번째입니다. 작년에 8번, 올해 4번째, 도합 12번째입니다. 이제 붙을 때가 됐지, 그지? 진짜 됐지. 갈게요. 자, 3, 2, 1. 이번엔! 아우, 진짜, 씨. 와, 괜찮아. 이번에 붙으면 돼. 이번에 붙으면 전설 도전 할 수 있어요. 앉아서 할까? 씨발, 뭐 무릎 꿇고 지랄이고 안 된다. 자, 그냥 할게요. 앉아서. 그냥 버릇 없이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발 좀 떨어.
아, 뭐가 이렇게 어렵냐 각성이 진짜로. 올해는 좀 돼야 될 거 아니야. 23년인데 이 3년아. 솔직히 올해는 제발 6주년에라도 좀 만들어줘라 천장제 썩을 놈들아. 자, 아, 본주형이 이래서 방송 안 보는 것 같다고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셔가지고 그런 걸 수 있습니다. 네, 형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각성업 좀 많이 쳐주시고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확인? 자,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와, 진짜 내가 젠각성할 때 진짜 이랬거든. 와, 진짜 미치겠다. 이 빌어먹을 게임 진짜. 와, 게임 같이 만들었네 진짜로. 아니 이번에 한번 떠줘야 뭐 전설도전이라도 한번 해볼 거 아니야. 자, 바로 갈게요. 3, 2, 1. 이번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와, 몇 번째야 이제? 일곱 번째죠? 아니 확률이 8분의 1인데 지금 두 배를 쳐먹었잖아. 두 배를. 이번에 실패하면 자리 옮길게요. 자, 가볼게요. 자, 3, 2, 1. 자, 성당 갈게요. 와, 진짜 심하다. 아, 씨. 아니 진짜 졸라 욕 나와. 와, 이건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진짜 이게 각성하다가 마태이가 간다니까. 자, 여덟 번째입니다. 아니 이게 1년이라고. 1년. 1년이 장난이냐고. 아니 뭔가 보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고. 아니요, 이거 핏바랑 상관없어요. 제가 해봤는데 각성 성공 유무랑 상관없이 핏바는 각성 성공 이후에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스포가 안 되더라고요 각성은. 네네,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확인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선 몰라요. 누르고 이게 변신을 한번 다시 해야 돼. 그러니까 각성이 지금은 안 된 상태의 변신이고요. 변신을 다시 해야 이제 각성 변신 옵션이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포가 안 되더라고. 나도 몰랐었는데 예전에 한번 실험을 통해서 알아낸 사실인데 이게 썩을 거 뭐 돼야 말이죠. 여덟 번째입니다. 이번엔. 아, 진짜.
느낌이 좋은데요? 아! 김택진이 개새끼야!
아, 진짜 욕 나온다. 아, 짜증난다 진짜. 아니 두 번 남았는데 와 진짜 작같네. 아니 뭐 씨발 컨텐츠를 하면 재미가 있고 즐겁고 이지랄 떨어야 되는데. 네, 오케이 알겠어요. 이번엔 무감정으로 가볼게요. 자, 갑니다. 감정 없이 가볼게요. 무감정으로. 아무런 느낌 없이 눌러보겠습니다.
중동쌤프님 슈퍼채팅 7,500원 감사합니다. 이번엔 된다.
한 번 더 갈게요. 마지막이거든요. 누를게요.
도자신님 추천 감사요.
아유 씨, 이게 말이 되냐 진짜. 빌어먹을 게임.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진짜. 아니 이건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씨발 10번 연속으로 다 해가지고 영변 10개 넣고 희변 110개 쳐넣는데 아무것도 안 되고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이 게임이냐고 이게. 작년에 이어가지고 18번을 연타로 다 실패했는데. 죄송합니다. 예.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선생님. 예, 죄송하고요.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예, 제가 너무 죄송하고요. 예, 리스하겠습니다. 예, 할 말 면목이 없네요. 예, 죄송합니다.